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향에서 올라와 서울에 혼자 자취하고 있는 30대 초반의 남자입니다. 돈도 없고 조금 낡은 연립주택에 월세로 살고 있어요. 얼마나 집이 오래되었는지 다 낡고 시설도 별로지만 가격이 싸다는 이유로 그냥 저냥 살만합니다. 이런 곳에 사는 사람들이 보통은 젊은 사람들이나 근처 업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 근처가 서울에서 유명한 유흥가랑 가깝기 때문에 아마 이곳에도 그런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보통 오후에 출근하고 새벽에 술 취해서 들어오는 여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개 중에는 이쁜 여자들도 있었고 아닌 사람들도 있었지만 제가 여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한눈 팔지 않고 조용히 살았어요. 그런데 저희 바로 옆집에 사는 한 아줌마는 예외였습니다. 누님인지 아줌마인지 나이는 40대 초반으로 보였는데 가족들도 없었고 혼자 살고 있더라고요. 첫 인상은 젊었을 때는 꽤 예뻤겠다 싶기도 했지만 어차피 저와는 친해질 일이 없을 거라 생각하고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집 앞에서 몇 번 마주친 적이 있는데 그날 이후 아줌마가 성격이 좋은 건지 쉬는 날에 낮에 집에서 자고 있으면 문을 두드리고 찾아와서 반찬도 나눠주고 과자도 가져다 주더라고요. 자기 동생 같다면서 친해지고 싶다는데 별로 땡기진 않았지만 혼자 살면서 얼마나 외로우면 옆집 남자한테 이렇게 하겠나 싶어서 그냥 적당히 친하게 지냈어요. 보통 옆집 여자는 밤에 일을 하는 건지 오후 5시면 집에서 나갔고 가끔 새벽에 우리 집과 자기 집을 착각해서 문을 열라고 주사를 부린 적도 있어요. 한 번은 새벽 4시에 문을 하도 두들기길래 열어줬더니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와서 방바닥에 쓰러져서 자더라고요. 아줌마 집에 가서 자라고 흔들어서 깨웠지만 얼마나 술을 많이 마셨는지 정신도 못 차리고 일어나지 못하길래 그냥 이불 덮어주고 아침에 깰 때까지 그대로 뒀습니다. 제가 출근 준비할 때까지 그대로 자더라고요. 그 아줌마를 보고 있으니 뭔가 혼자서 힘들게 사는 게 불쌍해 보이기도 하고 뭔가 신경 쓰이는 부분이 많아서 그 뒤로는 저도 잘해주려고 노력을 했어요.
남편도 없었고 다른 가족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기도 그렇더라고요. 어차피 저도 서울에서 이방인이나 마찬가지인데 그냥 서로 이웃사촌끼리 도와주면서 잘 지내야겠다 생각하는 정도였습니다. 나이에 비해 꽤나 예쁜 외모였고 몸매도 좋았어요. 아주 날씬하고 슬림한 타입은 아니었지만 살집이 조금 있어도 볼륨감 있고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건강미 넘치는 몸매였어요. 저도 남자라서 그런 아줌마에게 여자로 끌린 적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어차피 여자친구도 있었고 나이 차이도 제법 있었기 때문에 아줌마를 어떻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냥 좋은 이웃사촌으로 잘 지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집에서 혼자 웃통을 벗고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곧 여름이라서 여자친구와 바닷가나 수영장에 놀러 가려면 몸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요즘엔 운동에 한참 빠져 있었어요. 집이 좁고 에어컨도 없어 덥기 때문에 웃통 벗고 한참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초인종이 울리더라고요. 옆집 아줌마인데 집에 연장이 없다고 망치나 드라이버 좀 빌려달라고 했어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운동하던 그대로 웃통을 벗은 채 드라이버를 빌려줬죠. 그런데 제가 평소에 회사 출근하면서 셔츠를 입거나 편하게 커다란 티셔츠를 입기 때문에 몸이 드러나 보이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제 몸에 근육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아줌마가 저를 보는 눈빛이 이상해지더라고요. 아줌마를 보내놓고 혼자서 계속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10분 뒤 다시 찾아와서 자기가 혼자 잘 못하겠다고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웃통을 벗은 채로 드라이버를 빌려줬을 때부터 아줌마가 저를 집으로 부를 거라는 걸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었어요. 요즘 많이 친해지기도 했고 평소에 아줌마는 저보다 훨씬 외로워 보였으니까요. 아무튼 저는 운동하던 그대로 웃통을 깐 채로 아줌마의 집으로 갔어요. 작은 선반을 조립하는데 나사 몇 개만 조이고 조립하면 될 정도로 간단한 일이었죠. 공구만 있다면 어린아이라도 할 수 있는 쉬운 일인데 굳이 제게 도와달라고 부른 이유를 알 것만 같았어요. 그 증거로 제가 일을 하는 내내 아줌마는 제 옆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어머, 이건 이렇게 하는 거였어? 별거 아닌 일에도 놀라는 척하며 제 팔뚝을 치고는 했어요. 저도 딱히 기분이 나쁜 건 아니라서 아줌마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게 협조했습니다. 선반 조립은 10분도 안 걸려서 끝낼 수 있는 일이었지만 일부러 천천히 30분이 넘게 하면서 그 쫄깃한 긴장감을 즐기고 있었어요. 이미 아줌마는 제게 정신을 못 차리는 상황이었고 저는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아줌마를 가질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선반 조립만 천천히 다 끝내두고 집으로 돌아와 버렸어요. 워낙 스타일 좋고 예쁜 아줌마라서 한번 같이 놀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남자가 너무 쉬우면 재미없으니까 일부러 더 애를 태울 심산이었습니다. 결국 그날 이후로 아줌마는 우리 집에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뻔질나게 드나들었습니다. 반찬 나눠 먹자면서 오기도 하고 어느 날은 과일을 가져오기도 하고 밤에 잠이 안 온다면서 맥주캔을 들고 집으로 오기도 했어요. 하지만 저는 전혀 쉽게 아줌마에게 응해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자꾸 애태우고 애태우다 보면 아줌마가 먼저 더 이상 못 참고 달려들 것이 뻔한 상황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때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날은 3월이라 아직 아침 저녁으로 쌀쌀할 때였습니다. 쉬는 날인데 여자친구는 본가에 잠깐 갈 일이 있어서 저는 혼자 집에서 편하게 게임도 하고 배달 음식도 시켜 먹으면서 쉬고 있었어요. 평소 같으면 옆집 아줌마가 저녁 같이 먹자고 하거나 산책이라도 같이 나가자면서 귀찮게 했을 텐데 그날따라 조용하더라고요. 이제는 포기했나 싶어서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결국 그날 밤이 아줌마에게는 결전의 날이었습니다. 저녁 8시가 조금 넘어서 저는 저녁을 먹고 TV를 보고 있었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나가보니 아줌마였어요. 총각, 미안한데 우리 집 보일러가 고장났는지 뜨거운 물이 안 나와. 당장 씻어야 하는데 혹시 샤워 좀 해도 될까? 저는 속으로 이 아줌마가 진짜 작정했구나 싶어서 웃음이 터질 뻔했어요. 하지만 겉으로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면서 들어와서 씻으라고 했죠. 네, 들어오세요. 저희 집은 뜨거운 물 아주 잘 나와요. 그렇게 밖에서 TV를 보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줌마가 씻고 나오더니 젖은 머리를 수건으로 대충 묶어 올리고 제 쪽으로 다가왔어요.
총각도 혼자 있으면서 외로울 텐데 어떻게 참는 거야? 딱히 참고 있었던 건 아니었고 저도 이런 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줌마가 자존심이고 뭐고 다 내던지고 제게 고백하는 걸요. 요즘 너무 외로워 죽겠다는 말로 시작한 아줌마의 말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거의 제게 애원하듯 들렸어요. 더는 못 참겠다는 듯이 제게 달려들어서 키스를 퍼부었고 저도 그때는 더 이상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는지 아줌마는 알아들었을 거예요. 내가 얼마나 애가 탔는지 알아? 왜 이리 짓궂어? 아줌마 그런 모습이 귀여워서요. 아줌마는 그동안 오래 참아온 것만큼 그 뒤로 매일같이 우리 집을 드나들었고 정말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던 건지 저를 가만 놔두질 않았습니다. 근데 그런 아줌마가 싫지는 않았어요. 연륜 있는 아줌마는 어린 여자친구와는 다르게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제가 뭘 하지 않아도 저를 충분히 만족시켜 주었어요. 사귀는 사이는 아니지만 여자친구가 없을 때 가까이 두고 즐기기에 아주 좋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언제든지 전화 한 통만 하면 바로 옆집에서 뛰어올 거예요. 정상적인 관계는 당연히 아니지만 우리 둘만 알면 아무런 문제될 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자친구에게는 물론 비밀이고 아줌마가 질투할 수도 있으니 당분간은 여자친구를 집에 불러오는 일은 하지 말아야겠어요. 언제까지나 이런 즐거운 관계를 서로 유지하려면 조심해야죠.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돈 좀 쉽고 빠르게 벌어보려다가 당한 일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 해요. 저는 알바를 하면서 대학에 다니고 있었어요. 요즘 주변 친구들을 보면 다양한 커뮤니티 플랫폼을 활용해서 돈을 많이 벌더라고요. 놀러 다닐 거 다 놀러 다니고 살 거 다 사면서 돈도 버는 게 부러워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저는 생긴 거는 다들 이쁘장하게 생겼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성격은 그렇지 못해 꾸미는 거나 요즘 감성 SNS 같은 거에 관심이 크게 없었기 때문에 활용할 줄도 몰랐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 SNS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 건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같이 어울리는 대학 친구한테 은근슬쩍 물어봤어요.
수진아, 너 SNS 올린 광고 제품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 써보니까 어때? 괜찮아? 응, 완전 좋아. 한번 써볼래? 나중에 한번 빌려줘. 근데 그런 광고로 은근히 많이 벌겠다. 그럼 장난 아니지. 나 영상도 만들어서 올리잖아. 이게 쉬워 보여도 은근 어려워. 그렇구나. 그래도 부럽다. 친구한테 얘기를 듣고 저도 제 일상이나 여러 가지 영상을 만들어 한번 올려볼까 생각을 했어요. 친구들 영상이랑 SNS를 보니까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보면서 제 사이트를 단장하고 영상을 하나씩 올렸습니다. 그런데 생각했던 거와는 달리 완전 처참했어요. 어떤 게 문제일까 여기저기 둘러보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찾아봤습니다. 평소 얼굴이 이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 창피한 기분이 들어 얼굴이 안 나오게 했더니 그런가 생각도 들었어요. 어차피 보지도 않는데 그냥 제 모습이 다 나오게 제작을 해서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저번보다는 반응이 조금 좋더라고요. 조금씩 올라가는 조회수에 기분이 좋아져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메일이 온 걸 봤는데 제가 평소에 즐겨보던 영상 남자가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영님. 영상 너무 재미있게 잘 보고 있어요. 이제 막 시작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메일을 보냅니다. 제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 혹시 만나서 함께 얘기를 나눌 생각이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대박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정말 잘생기고 몸매도 좋아서 제가 눈여겨보며 영상 알림도 해놓고 업로드되면 꼭 보던 사람인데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저는 생각할 것도 없이 바로 연락처를 저장하고 메시지를 보냈어요. 안녕하세요. 저 이수영입니다. 보내주신 메일 보고 연락드려요. 저 정말 기성님 팬인데 이렇게 먼저 메일을 보내주시고 너무 영광이에요. 제가 이제 막 시작한 단계라 많이 부족하고 생각보다 잘 안 돼서 고민이 많았는데 기성님께서 도와주시면 저야 너무 감사하죠. 시간 괜찮으실 때 한번 뵙고 싶어요.
수영씨, 연락 줘서 너무 고마워요. 혹시나 이상하게 생각하고 무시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그럼 말 나온 김에 내일 볼래요?
네, 내일 시간 괜찮아요. 몇 시에 볼까요?
저녁 먹으면서 술 한잔 하면서 편하게 얘기 나눠요.
네, 좋아요. 그럼 내일 뵐게요. 정말 바로 내일 만나게 되다니 떨려서 잠을 설치게 되더라고요. 내일 뭘 입고 나갈지 벌써 들떠서 옷을 꺼내 이것저것 입어봤습니다. 너무 신경 쓴 듯한 느낌의 옷보다는 내추럴하면서도 청순한 스타일의 옷을 골라놨고 다음날 약속 시간에 맞춰 약속 장소로 나갔어요.
수영씨, 오래 기다렸어요?
아니요, 저도 방금 왔어요.
미안해요. 차가 막혀서. 여기 이게 맛있어요. 한번 먹어봐요. 와인 괜찮아요?
네, 와인 좋아해요. 생각보다 비싸 보이고 분위기 있는 곳이어서 깜짝 놀랐어요.
말 편하게 해도 돼요?
그럼요. 편하게 하세요.
그래, 수영이도 말 편하게 해.
그럼 그럴까? 우리는 맛있는 음식도 먹고 와인도 한잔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제가 영상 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많은 팁을 알려주고 도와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댓글도 남기고 홍보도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훨씬 좋아질 거라고요. 나야 그래주면 너무 고맙지.
수영이는 남자친구 있어?
아니, 없어. 오빠는 여자친구 있어?
나도 없어. 다행이다. 너무 예뻐서 혹시 남자친구 있으면 어떡하나 혼자 걱정했거든.
예쁘긴. 나는 오빠 인기가 너무 많아서 당연히 여자친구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여자들이 많이 연락하긴 하는데 나는 내가 마음이 가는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해서 먼저 이렇게 아무한테나 연락 안 해.
오빠는 계속해서 제게 관심 있다는 표현을 했어요. 진짜 저렇게 잘생기고 인기 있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니 제가 뭐라도 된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우리 집에 좋은 술 있는데 한 잔 더 하러 갈래?
그럴까? 오빠네 집에 도착을 했고 오빠는 술과 안주를 간단하게 준비를 해줬어요.
도수가 좀 높기는 한데 맛있어. 한번 마셔봐.
오, 진짜 좀 세긴 하다. 근데 목 넘김이 좋고 진짜 맛있어. 수영이는 계속 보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 예쁘고 귀엽다. 자꾸 부끄럽게. 이쁘긴. 오빠가 나보다 더 예쁘게 생기고 잘생겼는데? 수영아, 오빠는 수영이랑 좀 더 가깝게 더 많이 알아가고 싶은데 수영이 생각은 어때? 응? 나야 너무 좋지. 제 대답이 끝나기 무섭게 오빠는 제게 다가와 입을 맞췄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는 더 가까워졌고 사랑을 나누었어요. 초반 몇 번은 거의 매일 만나다가 오빠가 갑자기 연락이 좀 뜸해지더라고요. 요새 많이 바쁜가 생각을 했고 저도 오빠가 홍보를 해준 덕에 정말 많이 좋아져서 바쁘게 영상을 올리고 SNS 광고도 하고 그랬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배워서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오빠 덕분이라 작은 선물을 사서 집으로 찾아갔어요. 연락이 잘 안 돼서 집에 들어가 있는다고 메시지를 남기고 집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빠가 웬 여자랑 집에서 나오더라고요. 그 여자를 택시 태워 배웅을 해주는 모습을 봤습니다. 택시가 떠났고 저는 오빠를 불러 세웠어요. 오빠! 어, 수영아 왔어? 방금 뭐야? 저 여자 누구야? 아, 봤어? 그냥 아는 애야. 작업하는 것 때문에 같이 얘기할 게 있어가지고. 같이 얘기할 게 뭐길래 포옹도 하고 볼에 뽀뽀도 해? 내가 바보도 아니고 저 여자랑 무슨 사이인데? 뭘 자꾸 꼬치꼬치 캐물어? 너야말로 지금 선 넘는 거 아니야? 네가 내 여자친구라도 돼? 뭘 이렇게 간섭이야? 뭐? 우리 사귀는 사이 아니야? 그럼 우리가 무슨 사이인데? 내가 너한테 사귀자고 얘기했었냐? 그냥 놀아준 거 가지고 오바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 갖고 논 거야? 야, 갖고 놀긴 뭘 가지고 놀아. 서로 윈윈한 거지. 너 지금 나 때문에 잘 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나한테 고마워해야지. 이렇게 따질 게 아니라.
와, 진짜 어이없다. 오빠가 어떤 인간인지 잘 알았어. 잘 지내라. 저는 준비해간 선물을 집어 던지고 그대로 뒤돌아 집으로 왔습니다. 알고 보니 여러 여자들한테 먼저 연락을 해서 잘해주면서 환심을 사고 꼬시고 그러는 사람이었더라고요. 진짜 뒤통수 제대로 맞은 덕분에 남자를 못 믿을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